아, 이게 해준다며!
니마 애교하세요. 니마 애교.
뭐해, 뭐해. 치즈버거 사주세요.
오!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은 이 친구들과 블럭과 소품을 할 건데요.
예.
자, 자기소개는 필요 없죠?
아니, 안녕하세요. 저는 레이고요. 여기서 지...
아! 뭐야?
아, 겁나 못했지?
아니, 아니, 나 일 인치 한다고 나 못 봤어.
생각보다 어렵지?
뭐야?
생각보다 어려울 거야, 아마도. 생각보다 맞추기 힘들걸?
에이야, 너. 에이야, 너 이제 죽었다.
그래, 죽여봐, 한번. 오,
어, 봤, 우와!
에이야, 너 안 움직이면 면 돼지랑 사김.
움직이고 있어, 지금 열심히.
<laughs>
잠시만, 나 무빙 왜 이래? 어?
어, 야, A가, 야, 우리 이겼다. 야, 우리 이겼다.
점프 안 하고 이겨줄까? 네? 나 점프 안
점,
응, 그래. 그럼 점프 안 하고
하고 이겨?
오케이, 우리들은 점프 안 할게.
이겨줘. 그래. 점프하지 마.
오씨, 예? 예? 예?
예? 예? 아니! 이서봐.
봤냐? 나를? 예? 날 한번 죽여봐. 날 죽여봐. 제발.
어, 좀 피하는데? 좀 피하네?
정말.
<laughs> 저 뭐야?
어? 어라? 어라? 더 위험해졌네?
<laughs>
이긴다고? 야, 어?
예?
야, 내가 너 이겨줄게, 비야. 내가 너 이, 이겨줄게, 내가.
누가 먼저 죽나 대결해보자.
아니야, 내가 질 것 같아. 비야, 미안해, 미안해. 내가, 내가, 내가 지금 뭐, 통과돼, 이거.
아니야. 와! 뭐야? 한 방, 한, 아니, 한 방에 우리 둘 다 다 죽,
봤냐? 봤냐?
얘들아, 조심해.
야, 봤냐? 어! 씨! 오씨!
오.
내가 조심하랬잖아.
야, 오씨!
예? 와! 뭐야! 아, 버그!
나 봤냐?
아니, 그거는 나 버그 때문에 죽, 오케이, 다시 왔다.
나도 봤냐? 야, 니, 니 실력을 한번 여기, 여기서 한번 증명해봐.
예? 근데 점프 안 해줄게.
나도, 나도 점프 안 할래.
정말 후회하게 될 거야.
어.
점프 안 해도 되는데?
가만히, 나 한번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은데.
야, 빌리야, 가만히 있어줄게. 가만히 있을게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맞췄는데.
예?
예?
아니, 나 점프하면서, 아니, 예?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
꼴 좋다?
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냐고!
어? 아니,
아니, 난, 난 이거 인정 완전 응.
강비, 가짜 강기 vs 찐 강기.
지금 관계가 누구죠?
나요.
니요?
네.
아마도.
아!
내가 주인공이야!
야, 베어코나 너 머리 하나만 좀 뜯어서 주라.
예?
맛있게.
예? 야, 핑크도 합류했네.
핑크를 찾으러 떠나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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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리야, 나, 나, 빌리야, 빌리야, 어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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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잠깐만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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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저거?
게요.
보인다! 보인다!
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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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다 죽여줄게.
오케이.
해보시든지.
점프 안 하고 했다.
설치가 안 돼, 왜? 설치.
어!
십일로 맞춰.
우와!
형, 핑, 한번 점프 안 해볼까? 점프 안 하는 거 안 돼?
너 빌리야.
어?
여자 두 명, 남자 한 명.
이십육으로 해봐. 이십육. 이십육. 이십육.
오케이, 다 죽였고요.
예?
뭐야, 아직 살아있네?
응, 다 죽여! 빌리, 로타야.
컷! 컷!
이거 참 너무.
컷!
<laughs> 로아는 또 누구야?
어, 앞으로 나와 있잖아!
어?
야, 핑크부터. 오, 야! 야, 빌리야, 너 나갈래?
예상!
우리 A 빼고 다 나갈래?
그럴까?
네?
좋은 생각인데?
예?
그럴까?
야, 나는 죽이고 나가.
응?
예!
예?
이게 나야! 밑으로 가기 쌉성공. 오, 쉣!
이럴 수도 있다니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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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습니다!
한국이 노래 안 어, 왜 나를
꼈다!
예?
노려?
<laughs>
에이, 에이, 잘 가!
와!
와, 누구야?
아니!
핑크 왜 이렇게 잘해?
오, 뭐야, 못했다.
빡겜이야, 이게? 이게 빡겜이야!
빵.
와! 저기요, 빌리야, 빌리야, 너 나한테 와봐, 너 나한테 와봐.
왜?
키스?
저기요, 가만히 있어보세요. 가만히. 저기요. 님 핑크 이긴다면서요? 님아, 니 핑크 이긴다며.
이거 지금 핑크 아직도 하고 있는 거 안 보여? 중, 중발 안 해, 지금? 어?
네가 더 먼저 죽었잖아.
어? <laughs> 아니야! 나는 억까로 당했어. <laughs>
나도 억까로 죽었어.
나도 억까로 죽었다가! 이번에 내가 될 것 같아. <laughs> 내가 될 것 같아. 진짜네?
이디디디디디.
응, 됐다. 이 정도면 충분해.
나한테 왜 그러는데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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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조금씩 맞추려고 했는데.
아!
갸루갸루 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가 일본이야.
좀 하네, 핑크. 바로 죽여줄게.
못 죽일 것 같아, 빌리야.
또 핑크짱 나오질런데?
아, 봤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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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! 내가 이거야! 내가 이거라고! 아!
에스리아의 음? 예?
예? 아! 아! 살려주세요! 이거 폭력이에요! 아! 폭력이야! 이거 폭력이야.
내가 너네 이기게 해줄게.
아! 이게 해준다며!
왜 나밖에 없어?
나 실수로.
예?
<laughs> 예?
예? 예? 예? 예?
예?
나한테도 인사해줄 거지, 핑크야? 나한테도 해줄 거지? 나한테도 해줄 거잖아, 빨리, 빨리.
아니, 칼 아니야, 저거.
으아! 보세요. 왜 안 봐? 왜 피해?
애들 나 빼고 다, 다 밑에 있음.
아!
한국어 해보는 거야.
얘 내가 끝내줄게.
야, 우리 팀이니까, 어?
봤지?
예?
내가 버튼 밟았지로.
잠깐만, 나 할 거 있어. 나 채팅.
오케이.
빌리야, 아니, 아니, 스카, 아,
아니, 나, 나 채팅 했다고.
아니, 너인지 몰랐다고, 너인지 몰랐어.
와, 남친을 버려?
너 더 죽인다.
왜 나부터야? 야, 이야, 요.
컷.
예?
얘들아, 이게 막판이거든? 애교빵 가자.
네?
오케이, 애교빵 보고.
가장 먼저 죽은 사람 예?
와, 야, 나는 애교빵 안 한다.
야, 야, 떨어지면
열심히 할.
아!
야, 한 명 죽였다. 누구야? 잡을게.
아! 아!
야, 야, 떨어지는 사람도 다 하는 거야?
뭐야? 야, 한국이다! 야, 한국이야! 안 돼, 스카나! 가자! A가 졌어! A 애교. 야, 안 하면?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안, 안 하면 콜상 사김. 야, 야.
나 이거 막판 아니잖아. 주인장 아니고 막판 아니잖아.
조용해.
이거 막판 아니잖아.
너가 하면 조회수가 올라감.
잠깐만, 잠깐만. 내가 이거 한번 이, 이겨볼게. 내가 한번 여기.
아!
킬레 맞나?
아이씨.
해봐. 아!
오, 안 돼. 얘들아, 그러면 이 판, 이 판 말고 이 다음 판에 마, 마지막 판 할 건데 애교빵 들어가자. 그러면.
니마.
아, 무슨 웃었냐?
해명하세요. 니마 애교하세요. 니마 애교. 니마 애교하세요.
아, 바삐트 왜 안 죽냐?
야, 니마 애교하세요.
나 너네 키스한 거, 너네 키스한 거 캡처하려고 했다, 너.
애교하시라고.
뭔 소리야?
니마 애교하라고.
캡처했다. 사실 캡처했다.
야, 뭔 소리야?
야, 내가 솔직히 좀 기분 좋아. 내가 좀 봐준 거고.
예?
아, 봐준 거야.
기분이 좋다고요?
나 사실.
아니, 뭔 소리야?
하고 왔어.
야, 뭔 소리야?
나 사실 봐준 거야, 얘들아.
나랑, 아니, 뭔 소리야?
이제 나 진짜 진심으로 할게.
아니, 나랑 키스한 게 기분이 좋다고?
아, 오케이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오,
누구야, 야, 누구야? 아니, 아직 안 죽었네. 예?
오!
오케이, 내가 죽여주마.
너는 시끄러. 그렇지.
나 죽이면 나도 한번 애교 한번 해볼게.
하나!
하나, 둘, 셋 해봐.
오케이. 하나, 둘, 셋!
뒤집어.
예?
뭐해, 뭐해.
오! 야, 그리고 A도 해야지. 야, A도 해야 돼.
치즈버거 사주세요.
오! 자, 오늘 이 친구들과 신나게 블록과 소품을 했는데요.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! 뭔 내가 먼저야!
지금부터.
어차피, 아, 정말.
야, 들리거든.
간다.
어차피 해야 돼.
간다.
응? 응?
로타는 귀여운 척이 아니라 귀여운 건데? 아, 죽을래, 그냥! 죽을래!